자, 다음은, 다음 순서는 오늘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큰 박수로 환영해주는 의미로 핸드폰에 라이트를 켜고 크게 흔들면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영광 군민 여러분, 저는 영광 기독병원 설립자 정기석 씨의 며느리입니다. 팔 년 전 저는 정기호 군수의 삼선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광 군민들은 삼선은 안 된다, 삼선은 욕심이다, 삼선은 견제할 수 없다라며 김준성 후보를 선택하셨습니다. 삼선은 욕심이다, 삼선은 절대 안 된다고 말했던 김준성 후보. 아니 그런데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겁니까? 요즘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하시면서 다니시던데, 아니 도대체 언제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는 말씀이십니까? 팔 년 전 김준성 후보는 삼선은 부패의 온상이라고 침을 튀어가며 삼선 불가론을 가지고 선거판을 흔들었습니다. 그때 김준성 후보는 삼선을 하면 주변의 군수를 귀찮게 하는 사람이 많다고 말하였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인간적으로 챙겨줘야 하니 삼선은 당연히 부패하게 된다는 것이 당시 김준성 후보의 일관된 논리였습니다. 그 논리를 싹 다 갈아엎은 김준성 후보를 이제는 우리가 싹 다 갈아엎을 차례입니다.
자기 발도 뒤집은 김준성 후보가 어찌 공약이라고 뒤집지 않겠습니까? 지난 팔 년 우리 영광은 어땠습니까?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살림살이가 나아진 사람들이 따로 있습니다. 수십억 원의 국민들 세금과 보조금이 들어간 공공산후조리원 개설, 공정한 선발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어디 이뿐입니까? 저기가 큰 병원이 운영하고 있는 영광 노인요양병원, 국민들의 재산을 마치 자기 것인 양 수십억 원의 보조금으로 더 크게 지어주었습니다. 여러분, 그 돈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지금 잠시 여러분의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거기에서 여러분의 호주머니에서 나온 세금이 우리 모두의 영광을 위해 쓰여야 할 그 돈이 특정 기득권 집단의 배만 부르게 하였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여기저기 땅만 파는 불필요한 공사들, 과연 누구를 위한 공사입니까? 아무리 땅을 파도 십 원 한 장 안 나오는데 우리 영광에는 땅을 파면 돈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 배부르라고 여기저기 땅만 파다 우리 영광이 진짜로 끝나게 생겼습니다. 지난 사월 우리는 부끄러운 뉴스를 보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이 김준성 영광군수에게 뇌물을 건넨 혐의를 받는 석산개발업체 대표를 구속하였습니다. 검찰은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김준성 군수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오억 사천만 원의 뇌물 사건의 당사자인 석산개발업체 대표가 최근 검찰에 구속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대마 석산 근처 주민들은 석산 개발로 농사용 비닐이 망가지고 가축들이 유사타고 죽어가는 전쟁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뇌물 사건과 국민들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김준성 후보 측에서는 우리와는 상관없다, 조사 한 번 안 받았다, 정치 공작이다, 흑색 선전이다라며 발뺌만 하고 있습니다. 뇌물을 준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석산 개발 허가는 누가 결정합니까? 바로 군수입니다.
감석을 못 찍겠.
뇌물을 준 사람은 석산 개발 허가는 군수가 내어주는데 그렇다면 누가 그걸 받았는지 김준성 후보에게 묻고 싶습니다. 김준성 후보는 조사 한번 받지 않았으니 깨끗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선거철에는 원래 당사자를 부르지 않는 것이 검찰의 원칙입니다. 김준성 후보의 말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김준성 후보는 중단 없는 발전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발전은 과연 누구를 위한 발전입니까? 지난 팔 년간 우리 영광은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는데 도대체 무엇을 중단 없이 발전시키겠다는 말입니까?
맞습니다!
혹시 김준성 후보 옆에 있는 특정 기득권의 중단 없는 발전을 말하는 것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대답하라!
연일 사회 조직들이 지지를 선언하고 언론은 이 사실을 대문짝만하게 실어주고 있습니다. 당선이 되면 무엇을 어떻게 해주겠다는 약속이라도 하셨는지 이 또한 김준성 후보에게 묻고 싶습니다.
대답하라!
그래도 정기호 군수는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양심적으로 군정을 집행하였습니다. 선거를 도와주었는데 뒤를 봐주지 않는다고, 챙겨주지 않는다고 정기호 군수를 욕하고 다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기도 없고 인정 없는 군수라는 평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김준성 후보는 어떻습니까? 지독한 욕심과 은큼한 탐욕의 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초로의 인기 맞아떨어진 김준성 후보와 기득권 세력들, 자신들만의 더러운 이익을 챙기기 위해 한 번 더 군정을 차지하겠다는 그들의 삼선을 우리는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불량한 이익 집단의 배를 채워주기 위한 삼선을 우리가 용납해야 합니까, 여러분? 여기 강종만 후보가 있습니다. 겉과 속이 같은 사람, 말과 행동이 같은 사람, 자신의 기쁨과 슬픔, 감동과 분노, 이 모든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낼 줄 아는 자신감 있고 당당한 사람, 확실하고 분명한 바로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언젠가부터 군청 앞에는 피켓과 현수막을 들고 목통을 돋우는 항의 시위가 그칠 날이 없습니다. 억울함을 성토하며 피눈물을 흘리는 약자의 가련한 모습이 이 지역의 자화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눈물을 닦아줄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 아픔을 보듬어줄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기 서민의 대변자 강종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 언론에 묻고 싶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되어야 할 언론이 왜 우리의 눈은 가리고 왜 우리의 귀는 덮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김준성 후보의 삼선 번복에 왜 침묵하십니까? 대마성당 뇌물 사건 후속 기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어찌하여 김준성 후보의 지지선언 기사만 가득한 것입니까? 김준성 후보의 나팔수 역할을 자처하는 영광군 언론사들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당신들이 생각하는 언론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알린 진실은 얼마나 있었습니까? 매 선거 때마다 토론 한 번 못하는 김준성 후보만 감싸고 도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두려운 것입니까? 아니면 무엇을 얻고 싶은 것입니까? 김준성 후보에게서 중단 없는 발전이라도 약속받으셨습니까? 강종만 후보 아닌 삼선 욕심에 눈이 먼 김준성 후보를 대체할 수 있는 영광군의 희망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강종만 후보가 서민들의 희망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어찌하여 알리는 것을 주저하고 있는 것입니까? 김준성 후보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는 앞다투어 보도하고 강종만 후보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는 꼭꼭 숨겨버리는 지금 영광 언론사들의 이러한 행태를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는 것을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영광 군민 여러분, 팔 년간 중단되었던 영광의 발전, 이제 강종만이 시작합니다. 강력한 힘과 저력을 갖춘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추진력 있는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서민의 아픔을 아는 후보 누구입니까, 여러분? 강종만 후보를 기억해 주십시오. 영광 군수는 강종만입니다. 김준성 후보가 피토하며 외치고 다녔던 삼선 거지, 그 부메랑은 그를 향할 것입니다. 유월 일일 저녁 김준성 후보 이름 뒤에는 전 영광군수의 호칭이, 강종만 후보 이름 앞에는 영광군수라는 호칭이 붙게 됩니다. 지난 팔 년 김준성 후보는 우리들의 영광, 우리 모두의 영광을 특정 기득권을 위한 그들만의 영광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들만의 영광에는 우리의 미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영광을 다시 찾아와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우리는 우리의 영광을 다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강종만 후보와 함께 싹 다 갈아엎어 주십시오. 강종만 후보와 함께 새로운 영광을 만들어 주십시오. 강종만 후보와 함께 영광의 백년을 멋지게 시작하여 주십시오. 강종만 후보를 영광 군수로 선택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영광 군수는 누구입니까? 영광 군수는 누구입니까? 영광 군수는 누구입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